간부사관들을 사단별로 쓸데없는 막 경연대 같은 거 하지 말고 사단 전투력 경연대회 같은 거 뽑아서 일 등한테 선택을 주는 거죠.
그렇죠.
너 장교로 갈래? 장교로 가면 장기 보장해주고 이 친구들은 뭐 위탁교육을 보내준다던가 아니면 강제적으로 투자를 좀 해서 야전형 장교를 키워 길러내자.
네.
그렇게 해서 사단별로 한두 명씩만 뽑아도 몇 개 사단입니까?
네.
아, 사단별로 세네 명만 뽑아도 병사 부사관 상관없이 그 자동장기 시켜주고 사단장 마크 달고 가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내가 뽑은 우리 장교, 내가 뽑은 소위, 그런 애들이 야전 가면 또 잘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테스트 보고.
그렇죠.
그리고 사단의 참모들이 교훈 참모 참모들이 한두 명입니까?
네.
다 평가 보고 다 뭐 교수법이든 뭐 거기서 할 수 있는 게 엄청 많지 않습니까? 사단 내에서도 오히려 교육훈련 부대보다.
그렇죠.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진짜 맨날 이거 이런 얘기 하면은 항상 이 육본이나 어디서 하는 얘기는 그럴 만한 자질이 없다, 그럴 만한 자질이 없는 애들이 온다, 그런 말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보직에 대해서 왜 육사가 독차지하냐 이렇게 얘기하면, 아니 거기 얼마나 스펙이 없다, 뭐 공고했는데 니들 얼마나 내가 없었다. 결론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길러내면 된다는 뜻으로 또 역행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간부사관이라는 게 솔직히 말해서 가장 민망한 얘기죠. 투자비가 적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 투자비를 조금만 더 확대해서 이 친구들 억지로라도 영어반 보내고 억지로라도 외국어 군사훈련 보내고, 그러면 야전에 있는 병사와 부사관들이 그걸 보고, 야 간부사관을 임관하면은 해외 고급 초군반 갈 수 있대, 해외에서 군사교육 받을 수 있대, 이거에 또 환장한 뭐 약간 군뽕이 차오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어, 거기에 대해서 또 할 말이 있는데요.
네.
사실상 제가 이제 위탁교육 받은 마지막 기수예요. 간부사관은 예전에 위탁교육이 삼, 사 후보생 과정에 있던 국내 위탁교육이 간부사관으로 이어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삼, 사 후보생 과정은 전문대에서 와서 예전에 바로 후보생 과정일 때 전문대 이상 됐을 때 바로 임관시키는 거죠. 육 개월 교육 받고.
맞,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육사 출신이나 이런 학군 출신에 비해서 학력이 떨어진다는 소리가 많아가지고 예전에 삼사관학교에서 인원들을 국내 위탁교육 받았어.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 년을 교육시켜가지고 학사학위를 주고 다시 야전에 갔단 말이죠.
맞아요.
아시죠?
네.
그걸 간부사관이 그대로 이어받아서 간부사관이 인원들 중에서 유능한 인원들을 뽑아가지고 위탁교육을 일 년에 다섯 명씩 뽑았어요.
아.
이 년 동안 주간 위탁교육 과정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없애니까 그것도 퀄리티가 떨어진 거죠.
그 없앴으면은 다른 거를 좀 투자해주던가,
한번 없애기는 쉬워도 만들기는 어렵지 않죠.
없앴으면은 차별하지 말던가.
그렇죠.
그러니까 없앨 수도 있죠. 뭐 군인이 꼭 공부를 해야 되냐?
네.
어, 야, 잘 싸우면 되지. 맞습니다. 맞는 논리인데, 근데 그걸로 나중에 진급하거나 높이 올라갔을 때 그걸로 발목을 잡으니까 그게 문제라고 보는 거죠.
그렇죠. 네. 그리고 더더욱이나 그 없앴잖아요. 없앴으면은 자기 개발할 시간을 줘야 되는데, 너 자기 개발? 야간에 해. 소대장 중대장 때 어떻게 야간에, 야간 대학이 어떻게 갑니까? 지오피에 철책이 있고 이런데. 근데 진급 시즌은 똑같이 들어가요. 그거는 차별 아닌 차별을 두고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지금 홍보하는 활동도 오늘 이렇게 나온 것도 간부사관에 대한 차별을 해서 간부사관이 나쁘다가 아니라 차별을 하지 말고 우수한 인력인 간부사관을 뽑으라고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죠.
어, 그럼요, 그럼요. 네.
어, 예를 들어보면 저 같은 경우는 박사학위도 있어요. 드론 지도 조종사도 있어요. 그런 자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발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드론보 센터가 만들어졌잖아요, 우리가. 그거 처음에 그 갖고 있을 때 소령 중에 드론 조종사 자격증뿐만 아니라 지도 조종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우리나라 육군 중에 열 명도 안, 채 한두 명도 안 됐을 거예요.
제가 그때 지도종사를 갖고 있어서 드론부 센터 만든다고 했을 때 지원했어요. 선발 안 됐습니다. 이유는 그걸 꼭 드론을 갖고 있어야 돼? 드론을 알아야 돼? 라고 인사 실무자가 그랬어요. 박사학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규정상에 보면은 소령 이상 박사학위를 취득자는 인사 심의를 거쳐가지고 짧게는 삼 년을 연장할 수 있고 삼 년에 다시 이 년을 더 연장해서 오 년을 더 할 수가 있어요. 근무를.
정년 연장을?
정년 연장을요.
어.
나이 정년은 관계없이.
네.
근데 이게 기존에 있던 뭐, 뭐 육사나 삼사 장교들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우리가 주특기를 받잖아요. 그 보면 위탁이 되면은 이제 정책형으로 바뀌었는데, 그거를 과거에는 소령에서 박사학위를 따는 사람이 많이 없었으니까 그 규정을 바꾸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가 박사학위를 받아서 제출했더니만 벌써 다 끝났다는 거예요. 야전에서는 이걸 자력에 넣지 않은 거죠. 확인을 안 하는 거지, 그 사람이.
이게 무슨 소리죠 도대체?
박사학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박사학위를 우리가 자력 기변보고를 하잖아요.
아, 기변. 네, 기변이라고 그러죠.
맞죠? 기변이라 하죠. 기변보고를 했으면 그 기변 처리하는 사람이 그러면은 그거를 이 사람을 추려가지고 정책형 부서에 보내야 되는 건데 안 한 거죠.
왜요?
정책형으로 미리 선발을 안 했기 때문에 안 했다는 거죠. 뭐 X 마이너스 몇 년 전에 박사학위를 X 마이너스 몇 년 전에 받을지 안 받을지 어떻게 합니까 도대체가.
아, 그러니까 육사나 따, 타 출신들은 어, 이제 정책형으로 가겠다는 걸 미리 알 수 있었는데 간부사관은 갑자기 불쑥 저 박사학위 있어요 손드니까 너가 박사학위가 왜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죠.
역으로.
역으로. 어? 너가 왜 있어? 벌써 그리고 끝났어. 진작 올렸어야지.
근데 박사학위가 뭐 내가 원한다고 뚝딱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박사학위가 원하는 데가 뚝딱 나오라 안 하죠.
뭐 하고 있다고 얘기하는 것도 웃기잖아요.
그렇죠. 아니 하고 있다는 건 매년마다 기변보고를 받으니까 재학이라고 나오잖아요. 박사학위 재학, 뭐 수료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럼 그런 사람들을 육군본부에 인사하는 사람은 기변 처리하고 있는 장교, 장교는 그 사람을 따로 관리를 해서 뽑아냈어야 되는데, 뽑아내서 정책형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건데 관리를 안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특정 출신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정책으로 간다는 거예요.
오늘 저희 영상이 이거 간부사관 후배들한테 너무 기죽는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선배님?
아, 이걸 바꿔달라는 거죠.
어, 너무하네요.
바꿔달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나오고 나서 바뀌었다고 야전 부대에 있는 후배 중령이 전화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선배님, 선배님이 전역하시면 한 권 남기셨네요. 지금부터 박사학위 있는 사람을 기변하라고 보고하라고 온다는 거죠. 메일로. 하나 정책을 정책 실무자하고 엄청 많이 다퉜어요.
<laughs> 진짜 이게 군생활하기도 바쁜데 이런 차별의 벽에서 서 있으면 환장하거든요.
저는 그 차별의 벽이 시작이 처음 우리가 임관할 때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의 피는 빨갛고 누구의 피는 파랗습니까? 누구는 대통령님이 와서 하고, 그리고 누구는 와서 학교장이 주관하고, 이건 아니지 않겠습니까? 똑같은 장교인데.
학사장교의 임관은 뭐 서자의 임관식 해가지고 옛날에 그 뉴스가 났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때 같이 껴있는 게 간부사관이라는 거죠.
그렇죠. 간부사관이었어. 맞아요.
근데 옛날 간부사관들은 학교 그냥 병과교장님 주관으로 했겠네요?
그렇죠. 병과학교장님 주관이었어요. 그게 저는 아직도 전역을 했지만 아직도 제 마음속에 꿈속에 그게 한이 맞춰가지고 대통령님 오시는 게 한이 맺혀갖고 꿈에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게 뭐 후배님들은 별로 그게 뭐 중요하냐, 다른 사람도 중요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해군들이 그 문화가 좋은 게 해군은 해군사관학교에서 다 같이 임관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뭐 대통령님까지는 안 오시지만 참모총장님 주관으로 하고 오씨에스, 오씨에스 임관할 때는 그리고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이 축하해주고 그리고 잠수함이랑 거기는 걔네들 같은 출신 선배가 선배가 모는 함장이 와서 그 함을 뒤에 세워놓고 그리고 임관식을 한다면서 되게 성대하게 해요, 해군들은.
국방부 장관이 오시고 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 장교들은 서로 출신 구분이 뭐 있겠지만 그래도 약간 동료라는 의식이 있는데 우리 육군은 좀 워낙 많다 보니까 다 무리지어서 하고 심지어 이제 대통령님이 뭐 오시는 건 좋은 건데 아예 학사와 간부사관은 아예 쳐다보지시도 않으시니.
네. 생도 때에 공수잉 달고 소이 달고 공수잉 달고 전투모에 받고 가지 않습니까? 그거에 자긍심을 느끼는 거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는.
네, 그렇죠.
그리고 임관식 때 마찬가지죠. 마음속에는 어, 우리는 대통령님이 아니야. 그러면 우리는 전쟁이 나면은 후방에서만 싸워야 되나요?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습니다.
한 번만 와도 <laughs> 총동문회에서 표 몰아줄 텐데 아, 난 좀 답답해.
그렇죠.
미련한 것 같아. 한 번만 와도 아마 동문회에서 역시 막 할걸요?
네.
그러지 않을까요?
군은 정치에 가해, 개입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전 예비역이니까 이제 정치에 개입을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지금 할 수 있는 말은 그 어떤 정권이 바뀌더라도 간부사관은 매번 이번에 우리는 좀 바뀔까? 라고 하는 그런 아쉬움이 역시나 아무도 관심이 없구나. 우리 정책을 하고 있는 육군부터 바뀌지 않는 이상 바뀌지 않는다.
심지어 참모총장이 안 올 수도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 학사장교 동문회에서 그렇게 이제 누구는 서자냐, 육군의 서자냐고 이제 그렇게 어, 한번 뉴스에 냈잖아요.
교육사령관 주관으로.
네, 그게 이제 맨 처음에 국방부 장관님 주고, 제가 그때 훈육장교를 하고 있었는데, 아, 훈육대장을 하고 있었는데, 맨 처음에 장관님이 오신다고 했고, 장관님이 다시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참모총장이 밀었고, 참모총장님이 그러면 다시 밀어서 차장님이 가기로 했는데 차장님 안 가시고 다시 학교장을 미룬 거예요. 그래서 총동문회의 힘이 큰 학사장교 동문회에서 그렇게 언론에다가 얘기를 했었죠. 육군본부에서는 감찰을 좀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사실상 간부사관의 홍보 책임은 각 사단장에게 있습니다. 근데 그 사단에서 실무자를 하고 있는 게 누가 하냐면 인사장교가예요. 우리가 흔히 야전에서 부르는 보임장교. 보임장교가 홍보의 계획과 이런 것들을 모두 다 하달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이 영상 있죠. 홍보하는 자료가 없어서요. 이게 제가 만들어서 육군본부에 준 자료입니다. 그 정도로 홍보가 안 됐어요. 삼십 명 아까 나오는 십삼 년도, 십오 년도부터 하도 홍보가 안 돼서 제가 이거를 만들어가지고 이천십칠 년도에 제가 열일곱 명이 나오는 거 보고 만들어 준 거예요. 홍보해달라고. 홍보할 자료가 있어야지 홍보하지. 그만큼 홍보가 안 됐기 때문에 저는 간부사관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간부사관 인원들은 자기의 프라이드가 엄청 강한 인원이에요. 장교에 대한 프라이드가 엄청 높아요. 그 누구보다도. 욕을 해도 장교를 하고 싶은 인원들이라고. 그런데 그 인원들을 홍보가 안 되니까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초급 장교들이 야전에 적응을 잘 못하고 장교들의 부적응도 꽤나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야전에 한 번 적응하고 두 번째 적응하러 가는, 그리고 자기 원해서 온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민망한 얘기지만 육사, 삼사, 학군, 학사 원하지 않은 애들도 있거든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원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와보니 원하지 않는 애들도 있거든요.
대학교라고 생각하고 오는 친구도 많아요.
네, 그런데 그렇게 해서 간부사관 적응 잘하는 친구들이 오는데 지금 이 제도에서 가장 또 걸림돌이 되는 것이 네,
부사관 장려 수당과 그리고 부사관 때 받은 부사관 장학금, 그리고 단기 복무 장려금, 이거를 육군본부에서 토해내라고 하는 거죠.
네,
환수 조치를 하죠.
환수와 미지급.
그렇죠.
이 문제가 저는 선배님한테 듣고 저도 이제 육본 실무자한테 전화를 직접 해서 확인해 봤거든요.
네. 네.
와, 너무 소름 돋았어요. 저는 마음이 안타까운 게 그분도 이거에 대한 심각성을 관심도 별로 없고, 아, 이거 왜 간부사관을 뽑는데 간부사관 출신 장교들이 안 하죠?
관심이 없어요. 네.
선배님?
어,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소령에서 중령을 못 달고, 난 소령에서 끝나더라도 간부사관 획득 장교를 시켜달라고 제가 한 적이 있어요. 너희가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할 거면은 차라리 그 자리를 나를 줘라. 나 진급 안 해도 좋으니까 소령 달고 전역을 하겠다. 그 자리를 줘라 했는데 해당 출신이 그 자리에 안 된다, 앉, 앉으면 안 된다는 거야. 공정성이 떨어진대요.
근데 육사는 육사가 뽑잖아요.
네, 육사는 육사 뽑고 육, 네.
삼사도 삼사가 뽑는데요? 학사는 학군이 뽑나요?
네.
학사 학군이 뽑아요? 학사는 누가 뽑아요?
아니죠. 학사 간부사관 홍보 장교, 간부사관 획득 장교가 학사 간부사관 획득 장교입니다.
아, 제가 전화해봤는데 좀 서운했어요.
어, 저는 엄청 서운하죠.
애정도 없었고 전화 목소리도 그랬고, 근데 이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랬더니만 아니 뭐 규정에 규정에 그런데요 뭐 혹시 뭐 지원자세요?
규정이 그런데요. 뭐 이렇게.
그러시는 거예요.
네, 거기에 보면은 단기복무 장려금도 보면은 군 장학금도 마찬가지고 환수 조치를 안 해도 되게 돼 있습니다. 뭐 심신이 미-, 미약해서 임관을 못하는 자, 그리고 중도에 뭐 문제를 생겨서 퇴교되는 자, 그리고 기타 무슨 사유에 의해서 복무를 할 수 없는 자라고 되어 있는 요 사람만 돈을 환수 조치하면 돼요. 그 다, 예, 부사관에서.
부사관?
근데 장교로 오면은 만약에 못한다 그러면 해당 지휘관, 부대장에 의해서 심의를 해서 면제 조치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은 지금 간부사관이 되면 받지 못하는 지원금과 손해보는 게 뭐가 있죠?
부사관에서 부사관 장학생으로 들어와서 부사관 하다가 간부사관이 된 인원. 그러면은 그 인원은 부사관, 네, 부사관 군장학생, 부사관 군장학생 장려금을 환수 조치 당합니다.
부사관 군장학생 장학금을 환수해야 되고요.
장, 네. 단기 복무 부사관으로 선발되어 가지고 오백만 원 받은 정액.
올해는 칠백만 원 늘었습니다.
그렇죠. 그 돈을 또 환수 조치 당하죠.
병사하다가 현역 부사관으로 전환하면은 이 친구들에게 단기복무 장려금이라 그래서 올해 칠백만 원을 주는데 그것도 뱉어야 되고요.
오백만 원을 주죠. 칠백만 원을 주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내 장교로 가면 구백만 원 주잖아요. 단기복무 장려금.
어.
장교 단기복무 장려 구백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문제점. 아까 차별 아닌 차별. 위탁교육을 보내줘서 전인원을 그러면 사 년제 학위를 저희 때처럼 주던가, 아니면은 그렇게 안 할 거면은 그냥 거기에 대한 차별을 없애면 되는 건데, 지금은 아까 좀 전에 말했던 장교가 되면은 단기복무 장려금 주죠.
네, 구백만 원이 올해 올랐어요.
얼마 주죠? 그렇죠. 구백만 원 주죠. 근데 우리 간부사관은 육군 규정의 사 년제 대학 중에서 이 년 이상만 수료하거나 이 년 이상의 학위를 가진 동등한 자면은 선발을 하잖아요.
네, 간부사관은?
간부사관은. 그런데 사 년제 학위가 없다는 이유로 구백만 원 안 줘요.
역차별에 역차별을 더하고 있는 거죠.
그 제도를 보면서 이걸 딱 보면서 아니 그러면은 지원하지 말라는 거네.
네, 그렇죠.
왜냐, 부사관에서 간부사관 지원하면은 내가 받은 거를 뱉어야 되거나 혹은 분장학생이면 또 받은 걸 뱉어야 되거나 혹은 병사에서 부사관 하다 온 친구도 있을 텐데 단계가 또 있잖아요.
네.
병사 장교로 오는 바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부사관 거쳐서 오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칠 대 삼 정도 됩니다. 부사관이 한, 아, 육 대 사 정도? 부사관이 한 육, 그리고 병사에서 한 사.
네. 그러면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네, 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제가 여기 보면은 단기 간부사관 장교 인사공정성 직무 만족에 미친 영향이라고 박사 논문을 이걸 받았거든요.
네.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나와 있지만 인원들은 인사공정성이 불, 불일치하다고 알아. 아는데 이 인사공정이 불일치하는 것도 알지만 나는 장교의 계급장에 더 위상이 더 좋다고 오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간부사관의 길이 불구덩이지만 그래도 난 간다.
불구덩이지만 나는 호국의 간성이 되고 싶다.
아, 순간 호구로 들었잖아요, 선생님.
<laughs>
<laughs> 저는 항상 그래요. 마음이 우리 후배들에게 내가 차이는 인정하되 차별은 인정하면 안 된다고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이, 너와 나의 수준 차이 그 인정해야 돼. 내가 못하면, 내가 제가 나보다 영어를 잘해서 영어반 갔어? 그럼 난 인정해야 되는 거야. 내가 못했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건 차별이잖아요.
네.
내가 이 출신이어서 같은 장교인데 심지어 단기 장교라는 용어는 그 규정에 보시면 어, 의무복무 기간 내만 복무하는 걸 단기 장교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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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보-, 장려금 이름이 단기 복무 장려금이잖아요.
네.
근데 왜 간부사관은 삼 년이에요. 심지어 짧지도 않아.
네. 또 하나. 네. 학군보다 길어.
학군보다 길어.
네.
삼 년이야. 심지어 야전생활 일 년 이상 하고 와야 되죠.
그렇죠. 그럼 총 사 년을 하는 친구.
사 년이야.
네.
군생활 사 년 한 애들이에요. 근데 그것도 안 준다.
네.
심지어 줬던 것도 뺏는다. 그러면 이거 동문에서 행정소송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그렇지 않아 동문회에서 이제 알아보고 있고 너무 지금 억울하고 역차별에 역차별을 당하고 있다. 이 제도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인사사령관님께서는 이런 문제점을 실무자들이 보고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총동문회에서 이런 것들을 계속 보고를 하거든요. 학군교 통해서도 보고하고 학군교장님한테도 매년 가서 총동문회 뭐 그리고 선후배 대화의 장에 갔을 때도 이런 문제가 개선되었으면 좋겠다고 계속 질의를 올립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그 소통이 안 돼서 오늘 어, 후배님이 영상을 찍자고 하자고 해서 저는 이, 이걸로 인해서라도 우리의 이런 불합리성, 그렇지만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고 싶다, 간부사관은 그걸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다시 역사는 돌고 돌아서 다시 장교가 지금 부족해지고 장교들에 대한 메리트가 많이 사라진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요즘 세대들이 그런 틀에 박힌 그런 집단생활 그것도 어려워하는 것도 많고 장교들의 인기가 매우 하락되어 있는 가운데 지금 참모총장님도 사활을 걸고 육군사관학교 교장님도 삼사관학교 교장님도 학군 교장님도 사-, 참모총장님도 사활을 걸고 장교를 임관시켜야 된다고 얘기하시고 계세요.
부족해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왜 이 간부사관이라는 제도를 다시 들여다보지 않느냐는 거예요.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어, 저도 그래서 그거를 매년마다 얘기하고, 제가 홍보국장 아닙니까?
네.
제가 아까 홍보가 하도 안 돼서 제 사비를 털어서 저희 사단에는 배너도 설치하고요, 팜플렛도 걸고요, 네, 현수막도 걸고요.
선배님 사비로요?
저같이 장교가 되고 싶어서 노력하는 인원들이 간부사관이거든요.
그 누구보다 충성심이 강해요. 국가가 이렇게 홀대하더라도 국가를 생각하는 그 애국심이 강하다고요, 우리 간부사관이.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야전에서 바로 쓸 수 있는 게 간부사관이거든요. 근데 이런 정책적인 거 아까 말했지만 인사공정성 결여돼 있어. 그리고 금전적으로 지금 불이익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교육의 기회도 줬던 거를 뺏어가서 교육도 지금 못 받아. 그러면서 다시 그거는 진급 때 다시 저희가 또 불, 불합리하는 걸 받아요. 그렇지만 노력을 하면은 중령이든 대령이든 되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저희도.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좀 더 후배들은 좀 공정한 사회에서 진급제도에 발탁이 돼가지고 국가에 이바지하고 싶은 게 저희 간부사관들의 희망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같이 만들자고 했을 때 하고 싶은 얘기 그거였어요. 지금 가장 야전에서 필요한 장교들은, 그리고 당장 내년 후년에 학령 인구가 줄어든 거를 완충시켜줄 수 있는 장교들은 바로 간부사관이다. 그리고 간부사관의 제도를 좀 명확히 봐라. 최초에 만들어졌던 것처럼 야전에 있던 야전 기술이 습득된 인원들을 선발을 하고요. 그랬으면 그 인원들은 장교로서의 인성, 즉 장교로서의 자질만 만들어주고 장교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장교화 교육이요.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양성교육이 아니라 장교화 교육.
네.
장교화 교육만 시켜서 장교로 임관시키면 되는 건데, 그거를 아까 말했던 것처럼 좀 안 맞다고 다시 학사장교처럼 교육하면은 그게 간부사관이 아니잖아요. 지금은 간부사관이 학사장교보다 교육기간 이 주 짧아요. 우리가 말하는 신분화 과정, 학사장교는 신분화 과정을 기본과정, 병기본을 받았기 때문에 육 주 과정을 신분화 과정이라고 하는데 군인화 과정이라고 하죠. 군인화 과정을 하고 있는데 간부사관은 사실상 군인화 과정이 필요 없는 거잖아요. 그럼 그 기간을 빼고 나머지 장교화 과정만 교육시켜가지고 장교로 임관시켜서 그 중에서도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진급을 하면 되는 거고요. 못하는 사람은 삼 년 의무복무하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런 인원들도 야전에 다 검증받고 온 인원들이 바로 간부사관이다.
학교 기관에서 그렇게 못할 거면 야전에서 걸러줘서 보내면 되거든요.
그렇죠.
사단장이 내, 내 이름을 걸고 보내면 돼요.
맞아요.
그래서 아무나 임관시키면 안 되고, 당연하잖아요.
그렇죠. 예.
장교가 얼마나 장교가 만약에
월, 원래 지휘추천생의 의미가 그거였어요.
근데 지금 그니까 이게 다 퇴색이 된 것 같아요. 우리 군인들이 지휘천도 그냥 이름만 쓰면 그래 써주고, 내가 제대로 돌보지 않고 정말 국가의 미래의 장교를 길러낸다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하고 싶어 그래 이런 식이 돼버리니 또 야전은 신뢰가 떨어지고, 그 신뢰가 떨어진 교육기관에 다시 또 신뢰가 떨어지니까 다시 재교육을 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뽑을 때 아예 제대로 뽑아서 정말 장교 신분화 과정을 거칠 수 있는 그러한 체계를 다시 또 시스템을 변화하는 게 좀 중요하겠네요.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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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후배님 영상 중에 보면은 어, 너 힘들어? 그러면은 버스 타고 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것처럼 그렇게 호호 불 거면은 간부사관 애들은 그나마 야전에서 걷다가 온 애들이라는 거죠. 예.
<laughs>
어, 오늘 간부사관에 대해서 안 좋은 것들이라고 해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간부사관 제도는 말 그대로 야전에서 우수한 병사 그리고 부사관 중에 선발된 인원들만 최정예 요원들만 뽑아서 장교로 임관시키는 제도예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만 그렇게 최정예 요원, 요원들을 뽑아가지고 다시 또 육군에서 인사사령부에서 또 검증을 거쳐서 걸러내서 또 나온 인원들이 지금 임관한 열일곱 명, 스무 명, 서른 명? 요 인원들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 인원들은 정말 정례화됐기 때문에 우리 육군 차원에서 간부사관을 다시 한번 봐줄 필요가 있고요. 지원하는 우리 이제 예비 간부사관 후보생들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이제는 간부사관이 예전처럼 노력하면은 진급 못한다? 그러는 거 없다는 겁니다. 자기의 노력 그리고 자기의 어떤 능력 그런 것들이 점차 나아지고 있고, 계급도 지금은 대령 그리고 십삼 기 선배 중에 장군도 있어요. 저희도.
네.
그렇지만 지금 이제 현재 현역의 대령이 최고로 계급이 있지만 그 선배들은 앞으로도 장군이 될 거고 참모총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 능력이 좀 출중하다, 난 장교를 꼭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 많은 교육기관을 거치는 것도 좋지만 빨리 야전에서 소대장으로서의 인정을 능력받고 좀 더 다른 인원보다 이, 삼 년 빨리 가는 것도 더 좋은 장교의 제도가 바로 간부사관이다 라는 걸 한번 말씀드리고 싶네요.